영애 동지! 이것 좀 보시라요. 이거이 새로 나온 세리스 초이스의 신상품이에요.
아야나, 우리 얼굴입니다. 여기 표탁지에 우리 얼굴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영애 동지입니다. 거기 그리운 사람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후, 우리 세리 동무가 우리에게 선물을 보냈구만 그래.
우리 세리 동무 잘 지내고 있겠디요?
그럼 그럼 씩씩하고 귀여우니까 어디서든 잘 지내고 있을 거야. <laughs>
오늘은 와 이렇게 치맥 생각이 나네.
미치겠습니다.
여선 아무리 닭을 튀겨도 그 맛이 안 납니다.
겉바 속촉 그거이 참 만들기가 여간 까다롭지가 않은데 말입니다.
하, 우리 세리 누나한테 물어보고 올 걸 그랬습니다.
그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생긴 애미나이가 참 잘도 알고 있겠다.
다들 잘 지내고 있겠디요?